일단 제가 왜 갑자기 5인격 역사에 대해 수업을 하느냐, 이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점심랭 방송만 하는데 이걸 보고 몇몇 분들이 저한테 왜 점심랭 하냐, 점심랭 개쓰레기다, 차라리 저녁랭만 돌려라, 수준 차이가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 가서 그 말하면 총 맞습니다. 지금까지 어른들이 숨겨왔고 역사 선생님도 잘 모르는, 교장 선생님도 기억하고 싶어하지 않는 충격적인 역사, 김타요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전 중세시대에도 이 논쟁은 끊이지 않았어요. 대표적으로 저녁랭 새벽랭파, 저세파, 통칭 저세상파, 그리고 점심랭파, 통칭 오늘 점심파, 이렇게 두 파벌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저세상파의 피타고라스, 오늘 점심파의 소크라테스가 있었습니다. 저세상파의 피타고라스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진짜 고수는 게임에 빠져 자신의 삶을 돌아보지 않는 자들이다. 저녁랭은 자신의 노력 여하에 따라 승패가 갈리지만 새벽랭은 진짜 프로 게이머들만 깨어있는 그들만의 무대다. 점심랭은 몰래 게임하다 선생님에게 걸리는 잼민이들의 놀이터라 감시자들의 먹이가 되기 좋은 시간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오늘 점심파의 소크라테스는 점심랭이야말로 밥을 먹고 체력이 회복되고 정신을 차리고 게임하기 좋은 시간이다. 저녁랭은 피곤에 쪄들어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못하는 직장인들 투성이이며, 새벽랭은 게임하다가 잠들어서 탈주하는 사람들과 해독하다가 졸아서 해독기를 터뜨리는 사람, 구출 가야 하는데 졸아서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용병이 판을 치는 곳이다 라고 주장했어요. 그렇게 서로는 각 랭들의 특징을 나열하며 며칠 밤낮을 토론하다가 결국 몸싸움까지 벌어지게 되자 법정까지 가게 됐어요. 법정에서도 그들의 토론은 끊이지 않았고 모든 사람들의 공감을 얻어 무엇이 옳은지 판단이 힘든 상태였어요. 하지만 다음날 두 사람은 각자 자신의 집에서 시체로 발견됩니다. 범인은 서로 반대되는 파의 사람이었는데 동기는 네 말 듣고 돌렸다가 별을 잃었다 였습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 범인들이 잃은 별은 한 개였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용감했던 때였어요. 그 후 이 논쟁은 아직도 유럽에서 뭐가 옳다라는 건 정해지지 않은 채 끊임없이 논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또 다른 파가 존재하는데 결국 그날의 운일 뿐이다 라는 중립파가 있었는데, 중립파의 유명한 인물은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상하고 있는 그 인물, 평화의 상징 간디입니다. 간디는 평화주의자로 알려져 있고 악성 트롤들을 만나도 그들을 이해하고 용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간디는 성적이 떨어져서 엄마에게 통제를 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간디는 강제적으로 점심만 돌리게 됐어요. 그리고 간디는 7일 후 고혈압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조사 결과 그의 승률은 50%대에서 28.59%까지 떨어진 상태였고, 간디는 죽기 전에 전체세 이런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대부분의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점심랭을 돌리지 않는다. 자, 다들 충격적인 역사에 채팅창이 난리가 났는데 여러분들의 마음 이해합니다. 자, 이것으로 제5인격의 숨겨진 역사 첫 번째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강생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